안녕하세요, 유정훈입니다. 요 며칠 사이 정말 많은 소식이 있었는데요. 특히나 엑스박스 유저에게 있어서는 정말 아쉬운 소식이 많았던 한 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엑스박스 코리아 공식 채널에서는 결코 볼 수 없는 소식 바로 들어갑니다. 엑스박스 게이머의 필수 채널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소식으로 엑스박스 게임 스튜디오가 제니맥스와 베데스다 소프트웍스 산하에 있는 스튜디오에 대한 정리를 대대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우선 순위가 높은 게임에 집중하고 다른 부분에 대한 투자를 늘려서 좀 더 효율적으로 좋은 게임을 개발하고 수익성을 높이기 위함이라고 하는데요. 정리 및 폐쇄가 결정된 곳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깜짝 발표되어서 전세계 게이머들에게 신선한 재미를 안겨주었던 게임 하이파이 러쉬를 비롯 나름 호러게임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 이블 위딘과 미스터리 호러게임 고스트와이어 도쿄를 개발한 탱고 게임웍스가 그 첫 번째인데요.
Yep, that's me. And you're probably wondering how I ended up here. Well, it's pretty standard. Check this out.
게임들의 시장성 여부에 대한 이야기도 있지만 게임을 대표하는 미카미 신지가 탱고 게임웍스를 떠난 이후에 상징성 부재에 따른 특단의 조치다 등등 많은 이유가 언급되는 가운데 폐쇄에 따른 정확한 사정은 마이크로소프트만이 알 뿐이지만 다른 건 몰라도 탱고 게임웍스의 폐쇄 소식은 많은 게이머들을 아쉽게 만든 소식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It's a plate on my chest. It's powering up my new robot arm. It's making everything sync up with the beat. Let's rock. This is awesome! Andalite technology isn't just coming from my arm. They're after all.
Profession.
물론 해당 게임들은 계속 엑스박스 스토어를 통해서 서비스가 될 예정이고요. 해당 아이피 역시 마이크로소프트가 소유하고 있는 중입니다. 폐쇄가 확정된 두 번째 스튜디오는 레드폴을 개발한 아케인 오스틴입니다. 사실 레드폴은 저도 처음 발매된 직후에 해보고 나서 절대 해서는 안 될 게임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 완성도에 큰 충격을 받았던 게임인데요. 아니나 다를까 발매 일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약속했던 추가 디엘씨가 발매되지 않는 것을 끝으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레드폴에 대한 온라인 서버는 계속 유지된다고 하는데요. 추가 디엘씨를 믿고 기다린 게이머들에게는 업그레이드에 상응하는 보상이 주어질 거라고 하는데 과연 레드폴 앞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플레이할까요?
It's the four of us against the darkness.
세 번째 스튜디오는 마이티 둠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개발한 알파독 스튜디오입니다. 해당 게임은 팔월 칠일까지 서비스가 될 예정이고요. 구매 기능이 제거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라운드하우스 게임즈의 경우에는 제니맥스 온라인 스튜디오에 합류시켜서 엘더스크롤 온라인 개발을 진행시킨다고 합니다.
Man, I don't bite.
아케인 오스틴 스튜디오가 폐쇄되는 것 때문에 마블 블레이드는 이상 없이 개발될 것인지 걱정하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관련해 계속해서 차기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고 하고요. 하지만 아케인 스튜디오의 리옹 본부의 대표 딩가 바카바가 최근 있었던 스튜디오 폐쇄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임원들을 공개적으로 비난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Lock up tight now. Night's just getting started.
자, 이렇게 좋지 못한 소식 전해드림과 동시에 항상 그렇지만 그 뒤에는 여러 엑스박스 인사이더를 통해 또 다양한 루머가 함께 업데이트되고 있는 중인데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부터는 모두 루머일 뿐 확정된 소식은 아닙니다. 더 버지 톰 워렌에 따르면 마이크로소프트가 게임패스 얼티밋 가격 인상에 대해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앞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일 만 천구백 원에서 만 삼천오백 원으로 가격을 인상했었는데요. 콜 오브 듀티 신작을 게임패스 데이원으로 넣을지에 대해서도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헬 블레이드 투를 플레이스테이션으로 출시 검토 중이다 라는 이야기도 들려오는데요. 뭐 루머지만 만약 사실일 경우에 게임성 여부를 떠나 그에 따른 파장은 정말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엑스박스 팀이 더 많은 정리해고가 계획 중이라는 루머도 있습니다. 블룸버그를 통해 나온 소식인데요. 제니맥스의 프로듀서, 품질 보증 테스터 및 기타 직원들에게 명예퇴직을 제안하기 시작했고요. 엑스박스 조직의 다른 직원들도 더 많은 감원이 예정되어 있다라고 전했는데 관련해서 엑스박스 측에서는 사실 여부를 거부한 상태라고 합니다. 이번 주는 이렇게 좋지 못한 소식들 많이 전해드렸습니다. 유월 십일 진행되는 엑스박스 쇼케이스가 한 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과연 이 좋지 못한 분위기를 쇼케이스를 통해 반전시킬 수 있을지 기대와 걱정이 공존하는 가운데 사실 그 전에 오월 이십일일 발매되는 세누아의 사가 헬블레이드 투에 대한 완성도와 게임 평가도 이런 분위기에 있어서 중요한 시발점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자, 그 와중에 이렇게 한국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한국과 중국을 총괄 관리하는 프로덕션 파트너 매니저를 공고 중인데요. 주요 퍼블리셔 및 독립 퍼블리셔와 협력해서 엑스박스 및 윈도우즈 플랫폼에서 다양한 게임을 지원하는 업무인데요. 관련해 한국어와 중국어, 영어는 기본으로 할 줄 알아야 하고요. 파트너와 고객과의 장기적인 관계 구축 및 육성 경험, 여러 프로젝트 또는 계정을 동시에 관리해본 경험자 및 게임 개발 또는 게임 제작 수명 주기에 대한 실무 이해가 많은 사람을 뽑는다고 하는데 이런 거 하면 뭐합니까? 본진이 개판인데 말이죠. 뭐 그래도 좋은 사람이 지원해서 좋은 업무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유정군이었고요. 뭐가 됐든 다양한 소식들 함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